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제 마지막 날을 맞이했습니다. 선하신 주여, 저희들과 함께 해주셔서 이 새벽 이때까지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였던 주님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마지막 날 새벽, 이 새벽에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선하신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주와 더불어 이 새벽도 시작하고 이 한 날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다 같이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예, 오늘은 시편 사십사 편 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이십육 절까지 다 같이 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조금 깁니다. 예, 일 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심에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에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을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시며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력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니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예, 오늘 이 사십사 편은 고라 자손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은 보통 국가가 당하고 있는 어떤 재난의 상황에 쓴 시편으로 이해가 됩니다. 예가의 내용이 이 시편 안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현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옛날에 행하신 일, 그것이 있는데 그것을 조상들로부터 어, 귀로 전해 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조상들로부터 전해 듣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일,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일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은 왕이심을 깨달았습니다. 또 하나님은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온 역사를 주관하시는 왕이심을 깨달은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땅으로, 그러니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이 땅에 뿌리 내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는데 삼 절 말씀에 보면 이 땅을 자기 칼로 얻어서 차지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힘으로 이 땅을 차지한 게 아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그들의 팔이, 즉 그들의 능력이 그들을 구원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지니, 이루어진 일이 아니고 이 땅을 얻는 데에는 주의 오른손, 그러니까 주의 능력이 있었고 주의 팔과 주의 얼굴에 빛이 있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삼 절에 주의 얼굴에 빛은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차지한 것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인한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을 차지한 거지 자기들의 어떤 그런 힘으로 차지한 게 아니다. 지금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귀로 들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사 절에 하나님이여 부르면서 주는 나의 왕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기억한다고 말했는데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결과를 말합니다.
우리가 왕이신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라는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현재, 현재 이 시편을 쓸 때 당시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현재의 승리를 주심을 의미합니다. 왕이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위대한 역사를 베푸신 왕께서 현재도 왕으로서 대적을 누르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죠. 육 절에 보면 내 활을 의지하지 않는다 하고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삼 절에 그들이 살펴본 바와 같이 자기 칼로 땅을 얻은 것이 아니다라는 이 내용과 일치되는 겁니다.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도 그렇다는 거죠. 언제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칼과 활로 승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주께서 주께서만 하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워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수치를 당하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이 공동체는 승리를 경험해본 공동체도 공동체라는 겁니다. 옛날에 행하신 일이라고 하는 일 절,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들도 지금 현재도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로 대적들과 전쟁을 하면서 승리를 경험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당연히 해야 하는 삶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자랑하고, 자랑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삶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마땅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했는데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면 현재 당하고 있는 현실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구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으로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절에서 삼 절은 과거 조상들의 승리를, 사 절에서 팔 절은 자신들의 승리를 얘기하고, 그러나 이제는 구 절에 다른 현실이 전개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주께서 우리는 버린 것이라고 이라고 합니다. 그 증거가 욕을 당하는 겁니다. 십 절에 보면 대적들에게 탈취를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것을 탈취했습니다. 이것은 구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지 아니했기 때문에, 네, 현재의 패배를 하나님께서 군대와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비유를 써서 이야기하죠. 지금 자신들이 잡아먹힐 양 같다고 합니다. 이것은 주께서 우리를 그들에게 넘겨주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이 아니고 마치 양을 잡아먹히도록 놔두는 것처럼 대적에게 넘겨줬다.
이로 인해서 여러 민족 중에 백성들이 흩어졌다고 합니다. 십이 절에 이것을 마치 헐값에 팔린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죠. 아마도 포로로 끌려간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것처럼 헐값으로 팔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주의 백성인 자신들이 이들에게 능욕을 당하고 조소와 조롱을 당하고 있다. 이 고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조롱하는 사람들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런 조롱을 분명히 했을 겁니다. 그래서 능욕을 종일 당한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능욕당하는 현실에 이들이 지금 처해 있습니다. 비방과 욕이 끊이지 않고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것이 왜 그러냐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나아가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구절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과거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그 능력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은 왜 이런 현실을 경험하도록, 이런 비참한 일을 겪도록 하나님 놔두십니까? 라는 질문이 지금 있는 겁니다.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 다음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은 십구 절, 아, 구 절에서 육 절, 십육 절 말씀과 같이 당하고 있는 현실을 납득할 수가 없다. 이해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이 펼쳐집니다. 십칠 절에 이 모든 일이 임했는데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했다. 언약을 깨뜨린 그런 일을 행하지 않았다는 거죠. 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그 마음이 위축되지도 아니하고 그 걷는 걸음도 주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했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다는 뜻이지요. 이 전쟁에서 패배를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를 잊거나 언약을 어기거나 하지 아니하고 주의 길도 떠나지 아니했는데 십구 절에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었다. 시인은 그, 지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손에 이방신, 손을 이방신, 즉 우상에게 펴고 구했다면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미 아실 것이다. 왜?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의 모든 비밀까지도 다 아시는 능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얘기는 하나님 앞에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런 가운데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인해서 날마다 죽임을 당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고난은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고난의 원인이 반드시 죄 때문이 아닌, 죄 때문만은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기도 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들이 받는 고난이 우리의 죄로 인한 징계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주시는 훈련일 수도 있다. 이런 뜻이겠죠. 따라서 우리에게 임하는 환난을 죄의 결과로 오는 징계로만 생각한다면 욥의 친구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왜곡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당하는 환난에 대해 죄의 징계이든 훈련의 목적이든 교훈이든 교훈이 이유이든 다양한 가능성을 가지고 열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죠. 이, 이 이십이 절의 말씀이 사실 어디에도 인용됩니까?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에 이 말씀이 인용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에 고난당하는 그리스도인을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 말씀 문맥에서 우리는 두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주님을 위하여 살아갈 때 당연히 이런 고난이 곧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진 증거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누구든 그 무엇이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예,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이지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구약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확신하는 거죠. 둘째는 이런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고난이 있어도 끝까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성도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우리는 꿋꿋이 담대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고난의 현실을, 현실에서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절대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진정으로 구할 수 있는 삶의 자리에 우리가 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 제단을 삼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어떤 처지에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까? 각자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상황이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우리는 주님의 자녀들로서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 삶을 살아내야만 합니다. 평안하든 어렵고 힘든 상황이든 우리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과 도우심을 오늘도 확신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손을 굳게 잡고 어, 환난이나 핍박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굳건히 믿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 정말 환난이나 핍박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겠지요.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들이 우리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한 목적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겪고 있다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담대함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담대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이천이십 년 마지막 보내는 우리 새벽제단 각자의 처소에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그런 고백의 기도를 드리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하고, 또 우리 대구제일교회를 위해서, 목회자들을 위해서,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